여러분 안녕하세요. 9월 마지막 주네요. 9월 28일이죠. 이제 9월 달도 이틀 정도 더 남겨두고 있습니다. 10월 달은 이제 4분기가 되는 거니까는요. 이제 진짜 한 해를 정리하는 이제 그런 시점인 것 같습니다. 최배근 TV 라이브 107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을 보시고 좀 이제 많은 여러 가지 생각들을 각자가 들었을 텐데요. 2024년 파국. 지금 많은 사람들은 내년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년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이 내후년이 우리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그 시점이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이 시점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제대로 대처를 하지 않으면은 진짜 파국과 붕괴는 피할 수 없다고 보고 있거든요. 이건 나라의 존망이 달린 이런 문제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게 우리나라 대표 기업 중에 하나가 삼성전자이잖아요. 삼성전자도 굉장히 지금 위기에 내몰려 있습니다. 삼성전자도요. 이 삼성전자가 생존을 하느냐 하는 문제와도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제목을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먼저 들어오셔가지고, 창에 들어오셔가지고 댓글로 인사 남겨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반갑고요. 반갑고, 근데 제가 이제 잠깐 이제 보면서 댓글 중에 제가 댓글 보고 질문을 일일이 저기 저 이렇게 진행할 수가 없는 거래 가지고 좀 그냥 나중에 시간 되면은 얘기할까 하다가 먼저 좀 얘기하고 넘어가는 게 좀 나을 것 같아 가지고요. 근데 제 창이 지금 저기 안 올라가지고 있는데, 다시 한번 창을 제가 새 창을 한번 열어볼게요. 새 창을 열어보는데 아마 제가 아까 임숙희 씨인가 하는 분이 발음으로 봤을 때 제가 정확하게 이름을 그랬는지 모르겠는데요. 잠깐만요. 창이 여전히 맨 위에 좀 잘려가지고 안 보이는데 제가 기억하기에 임숙희 씨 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랬던 것 같은데 질문이 제 기억이 지금 창이 잘려가지고 지금 다시 제가 이렇게 읽어드릴 수는 없는데 이런 질문이었던 것 같아요.
무슨 질문이냐면은 우리나라 시장금리는 지금 기준금리는 그러니까는 미국보다 낮은 상태지만은 지금 우리나라는 기준금리가 2.5%에 있고, 그 다음에 연준은 지금 상단 구간이 3.25%까지 올라갔죠. 올라갔는데 기준금리는 미국이 높지만 시장금리는 그 한국이 높기 때문에 그렇게 염려할 필요가 없다. 뭐 이런 얘기를 였던 것 같아요. 질문이요. 제가 만약에 잘못 이해를 했다면은 댓글을 남겨주시고요. 남겨주시는데 임숙희님 영어 이름으로 영어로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이해를 잘못했으면 다시 한번 댓글을 남겨주시고요. 질문이 맞으면 그냥 뭐 저희 댓글 안 남겨주셔도 됩니다. 이 질문 먼저 좀 이제 잠깐 짚고 넘어가려고 하는 이유는 오늘 아마 그 뉴스에 한국은행하고 그 추경호 기재부 부총리가 국채 매입을 한다는 이런 뉴스가 아마 이제 뜬 거를 여러분들 보셨을 거예요. 채권 시장에 그러니까 국채 매입에 한 3조 원을 투입을 하겠다는 이런 게 이제 떴었는데, 그 이유가 이제 그러니까 채권 시장 안정을 위해서 라고 이제 이런 이제 안정을 위해서 이제 매입을 하는 건데요. 자, 채권이라는 것은요, 아마 이제 그러니까 경제학이라든가 이쪽 경영학 쪽으로 공부를 안 하신 분들은 조금 이제 이해하기 힘드실지 모르겠지만은, 채권은 가격이 오르면은 채권의 수익률은 떨어집니다. 채권은 금리보다는 수익률이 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표현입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 주식을 그러니까 싸게 사면은 수익률을 높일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상대적으로요. 싸게 사면은요. 채권도 마찬가지로 싸게 채권 가격이 떨어지게 되게 되면은, 채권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 수익률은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수익률은요. 채권의 수익률은 시장 금리로 사용을 합니다. 일반적으로요. 일반적으로 시장 금리로 사용을 하는데, 자, 그 어떤 전문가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것은 우리가 이제 이렇게 봐야 됩니다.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올렸을 때, 기준금리를 올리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시장금리는 기간에 따라서 뭐 90일짜리, 뭐 CD라든가 CP 같은 경우들이 대개 이제 93개월짜리로 이렇게 기간이 3개월짜리로 발행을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뭐 6개월짜리도 있고 1년짜리도 있고 2년, 3년, 길게는 10년, 30년, 50년 이렇게 기간이 굉장히 이제 우리가 만기가 굉장히 우리가 이제 그 다양한 이제 그 이 상품들이 있죠. 금융상품들이요. 그럼 채권의 이제 그 기간이라는 것은 원금을 상환해야 되는 그 기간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만기가 돌아오는 이제 그러니까 그 기간을 얘기를 하는 건데, 우리가 이 시장금리를 얘기할 때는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그래서 1년짜리, 2년짜리는 대개 우리가 단기 시장금리로 많이 활용을 합니다. 단기 시장금리로요. 반면에 우리가 10년짜리는 대개 우리가 장기금리로, 그러니까 대개 이제 우리가 국채 10년물 금리를 10년 시장금리로 이제 기간이 10년인 시장금리의 이제 기준으로 많이 삼고 그러는데요. 장기 시장금리 10년짜리가 우리가 중요하게 취급되는 이유는 기업의 설비 투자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대개 이 10년 장기금리입니다. 설비 투자라는 것은 대개 우리가 기업이 새로운 설비를 그러니까는 우리가 도입할 때는 뭐 한두 해 쓰고 우리가 폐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우리가 오랫동안 쓰는 거잖아요. 오랫동안 사용을 해가지고 수익을 우리가 만들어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업이 설비 투자를 할 때는 굉장히 장기를 보고서는, 길게 보고서는 그러니까 우리가 투자를 한다 이거죠. 그래서 대개 10년물이 대개 우리가 기업 투자에, 설비 투자에 굉장히 우리가 중요한 하나의 영향을 미치는 참고 삼는 걸로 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주택담보대출금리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는 뭐 10년, 20년짜리도 있지만은 미국은 30년짜리가 되게 일반적이다 보니까 30년 이제 우리가 모기지 금리를 이제 많이 이제 우리가 사용을 하고 그럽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그러니까 하여간 시장 금리라는 것은 중앙은행의 기준금리는 우리가 어떻게 보면 요즘은 이제 우리가 지금은 우리가 한 일주일 이내에 그러니까 우리가 RP 방식으로 우리가 채권을 그러니까는 맡기고 자금을 빌려가는 이런 방식으로 이제 그러니까는 그 기준금리를 운용을 하다 보니까 뭐 한 일주일 안팎으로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은 뭐 전통적으로는 콜금리 같은 경우에 하루짜리로 적용하는, 그러니까 기간이 가장 짧은 금리인 거죠. 중앙은행이 운용하는 기준금리라는 것은 기간이 가장 짧은 금리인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을 중앙은행에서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해가지고 금리를 세팅을 했을 때 은행들은 그 중앙은행의 그 기준금리를 이용할 수 있는 하나의 금융 조직이고요. 금융 기업 조직이고요. 그랬을 때 기간이 이제 길어지는 거죠. 그다음부터는 그러니까 하죠. 그래서 기간이 긴 금융상품들은 대개 우리가 시장금리로 우리가 이제 그러니까 대개 표현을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럼 대개 우리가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올리거나 내리게 되면은요. 올리거나 내리게 되면은 단기 시장금리에는 그러니까는 중앙은행 기준금리가 아직까지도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미치는데, 뭐 나라마다 정도 차이는 있지만은 장기 시장금리, 아까 했듯이 10년, 30년 이런 것들은요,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올린다고 해가지고 그 금리가 반드시 그러니까는 무슨 그러니까 그 기준금리 올린 만큼 많이 올라가고 그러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장기 시장 금리는 국제 채권 시장에서 결정된다 그래요. 국제 채권 시장에서. 장기 채권을 투자하는 사람들이, 자금들이 그 채권을 사고 팔게 되면은 채권의 수익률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지금 무슨 얘기냐면은 짧은 단기 금리들은 1년, 2년 이런 짧은 단기 채권 금리는 중앙은행의 기준금리가의 영향을 많이 받지만은 중앙은행 기준금리를 올리거나 낮추게 되면은 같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지만은 장기, 긴 10년 이상 되는 뭐 이런 것들은 채권금리는 국제 채권 시장에서 결정된다는 얘기를 흔히 이제 우리가 학자들이 얘기를 합니다. 오늘날 국제 금융시장이 굉장히 우리가 그 자금이 굉장히 우리가 그 통합이 되어져 있다, 금융시장이 통합이 되어져 있다 보니까는 그렇게 됐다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일부 경제학자들은 단기 시장 금리도 그러니까는 국제 채권 시장에서 결정되진다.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있는데 아직까지는 소수 의견이고요. 소수 의견인데. 근데 이제 우리나라 지금 이제 미국하고 우리나라 금리를 보게 되면은요. 자, 지난 그러니까 제 기억이 정확하지 않을 수 있는데요. 기억하지 않을 수 있는데 지금 현재까지도 보게 되면은 미국이 우리나라보다 한국은행보다 그러니까 연준이 시장금리가 더, 아니, 기준금리가 더 높잖아요. 높으면은 한국의 그러니까 장기 그러니까 우리가 채권금리 10년물 그러니까 10년물 그러니까 채권금리하고 미국의 10년물 국채금리하고 봤을 때 어느 것이 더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하겠습니까? 일반적으로요. 미국게 더 높으리라고 생각을 하지요. 왜? 미국 연준이 금리가 높으니까요. 그렇죠? 그런데 여전히 오늘까지도 보게 되면은 미국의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한국의 10년물 국채 수익률보다 낮습니다. 낮아요. 그러면 그 낮다는 얘기는 기준금리의 영향을 상대적으로 그러니까는 안 받는다는 얘기죠. 어떻게 보면 기준금리가 결정적인 영향을 못 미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결정적인 영향을요, 못 미치고 있다는 걸 의미하는 거죠. 지금 뭐냐면 국제 채권 시장에서 의해서 결정된다는 것이 바로 이제 그 얘기인데요. 그러면 왜 한국의 국채 10년물 수익률이 미국의 국채 10년물 수익률보다 높으냐 하는 거는요. 투자자들이 볼 때는 그러니까 채권을 투자할 때 수익률도 보지요. 수익률도 보지만 또 동시에 뭘 봅니까요? 얼마나 안전한 것인가도 보잖아요. 안전한가도요. 그렇죠? 위험성도 보잖아요. 리스크도 보잖아요.
그런데 미국 국채 투자하는 거하고 한국 국채 투자하는 거하고 똑같은 조건이라면 어느 게 더 안전한 상품입니까? 미 국채가 안전한 상품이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잖아, 인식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위험한 상품에 투자하는 대신에 거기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그 위험에 대한 하나의 프리미엄을 요구를 하게 돼 있죠. 더 높은 그러니까는 수익을 주지 않으면은 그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프리미엄이 붙기 때문에 한국의 그러니까는 채권의 금리 수익률이 그러니까는 미국의 채권 10년물 금리나 수익률보다 높게 형성되는 이유입니다. 그러면 이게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요, 한 5년 이상짜리는 다 그러니까는 한국이 높았었어요. 높았었는데 최근에 보게 되면은 이게 어디까지 내려와 있냐면요, 1년짜리, 만기가 1년짜리인 것만 한국의 채권 금리가 미국의 1년짜리 채권 금리보다 낮고 나머지 2년 이상짜리 되는 것들은 다 역전돼 버렸어요. 즉 뭐냐면은 한국의 2년물 이상들이 미국의 2년물 이상들보다도 금리가 높아졌다 이겁니다. 최근 현상이에요. 그럼 그 얘기는 뭡니까요? 우리나라 그러니까 지금 한국은행의 기준금리의 영향력이 굉장히 그러니까는 축소가 되고 있다는 것이죠. 시장에 의해서 그러니까 굉장히 영향을 받고 있다는 얘기인 거죠. 근데 시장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데 거기에 그러니까는 한국은 굉장히 리스크 프리미엄을 요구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한국의 채권금리가 2년, 3년, 5년 이런 채권금리들이 소위 기존의 한 단기 채권, 단기 금리조차도 올라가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중앙은행이 한국은행의 금리를 올리지 못했던 이유는 시장 금리를 그러니까 안 올리게 하려고 안 올린 인상 속도를 늦춘 거잖아요. 예? 인상 속도를 미국처럼 빠르게 안 한 거잖아요. 그런데 한국은행의 금리를 안 올려도 시장 금리가 올라가고 앉았단 말이에요. 올라가고 앉았으니까는 통화정책의 효과를 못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부나 한국은행이 뭐냐면은 채권을 매입을 하겠다고 나선 거예요. 채권을 매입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채권 가격이 올라가게 되죠. 채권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채권의 수익률은 떨어진다 그랬잖아요. 채권의 수익률은 시장 금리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냐면은 최근에 그러니까 우리가 5년물, 만기 5년부터 만기 2년 사이의 금리조차도 역전이 돼버렸어요. 이게 적어도 그러니까는 그동안에는 미국게 더 높았었단 말이에요. 높았었는데 한국이 더 높아지게 된 거예요.
그렇게 되게 되면은 한국은행의 기준금리가 그러니까는 2년물 이상, 2년 이상짜리 시장금리에 대해서 영향을 그러니까는 결정적인 영향을 행사를 못한다는 얘기는 금리를 그러니까 한번 안 올려봤자 별 의미가 없어져 버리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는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이거는 지금 그러니까 상황이 굉장히 나빠지고 있다는 것을 사실 역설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뭐 괜찮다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되는 거죠. 정반대로 대한민국의 그러니까 이 경제 상황에 대해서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위험하다고 지금 보고 있는 거죠. 위험하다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환율이 오르게 되니까는 우리가 달러를 그러니까 풀어가지고 외환보유액을 풀어가지고 그러니까 환율 방어를 하듯이 채권 가격이 너무 떨어지니까는 채권을 그러니까는 매입을 하러 그러니까 한국은행과 기재부가 지금 나서는 겁니다. 그럼 그만큼 뭐냐면 한국의 시장이 그만큼 불안정하다는 것을 역설적으로 보여주는 거지요.